오늘도 반갑습니다. 저는 교실 떠난 국어교사 박전현입니다. 김유정의 현대소설 유명한 봄봄입니다. 김유정 문학촌에 가면은 봄봄을 형상화한 이런 조형물이 있었는데요. 나하고 장인어른하고 그 점순이가 있죠. 키가 작다고 결혼을 못 시키겠다는 장인, 그 다음에 결혼해야 되겠다는 나의 갈등이 나타납니다. 자, 웃음 속에 숨어있는 날카로운 현실 비판입니다. 도움되는 국어자료 만들어 보겠습니다. 블로그, 유튜브, 인플루언서 구독, 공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웃음 속에 숨어있는 날카로운 현실 비판, 김유정 봄봄 해설. 자, 생명이 넘치는 봄, 점순이도 일렁이는 마음을 주체할 수 없었는지 나를 부추깁니다. 나와 장인을 싸우게 하고 아버지 편을 드는 점순이를 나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자, 소극적인 남자, 적극적인 여자. 지금은 아니죠. 옛날에는 이런 게 비정상적인 인물 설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옛날에 생활기록부를 적을 때 이렇게 적었습니다. 남자답고 씩씩함, 얌전하고 정숙한 현모 양처형인 학생임. 지금으로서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자, 독자들은 웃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또 재미있습니다. 그러나 무식하나 순결한 사내의 모습을 통해 가진 자들의 약삭빠른 세태를 비판하고 또 풍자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으면 좋은 작품 김유정의 동백꽃입니다. 여기도 나와 점순이 이야기가 나오죠. 네, 이해의 배경입니다. 1930년대에 발표된 소설로 해학성 넘치지만 웃음 속에는 날카로운 현실 비판이 숨어 있습니다. 작품 주인공이자 서술자인 나의 회상 때문에 진행되는데 현재와 과거가 교차하는 역순행식적 구성 방식, 이런 것을 우리 입체적 구성이라 하죠. 시간이 과거, 현재, 미래로 가면은 그 순행식이고 또 평면적 구성이 됩니다. 즉 시간적 순서가 부분적으로 뒤바뀜으로써 장인과 나 사이의 갈등을 유쾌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현재 시점이면 굉장히 힘들지만 지나간 일이잖아요. 혼인을 핑계로 일만 시키는 교활한 장인과 그런 장인에게 반발하면서도 끝내 이용당하는 나의 갈등을 그리고 있지만 한편으로는 삶의 현실을 따뜻하게 감싸안는 모습도 보여줍니다.
자, 또한 장인과의 갈등이 희극적으로 싸우는 모습이 굉장히 재밌습니다. 과장되어 작품 전반에 웃음이 넘치게 하고 있습니다. 딸의 키를 핑계로 혼례를 미루고 일만 시키는 장인의 속 보이는 술책, 나를 충동질하는 점순이의 당돌함, 장인의 술책에 맞서보지만 번번이 당하기만 하는 나의 우직함 등이 한데 어우러지면서 해학적인 모습이 잘 드러납니다. 재밌습니다. 자, 작품 줄거리입니다. 내 아내가 될 점순이는 16살인데도 불구하고 키가 너무 작다. 지금은 16살이 결혼하기 어렵죠. 옛날 이야기입니다. 나는 점순이보다 나이가 10년이 더 위다. 나는 26이네요. 점순네 대릴 사이로 3년 7개월이나 일을 해 주었건만 심술사납고 의뭉한 장인은 점순이의 키가 작다는 이유를 들어 성례시켜줄 생각도 하지 않습니다. 나는 돼지는 잘 크는데 점순이는 왜 크지 않는지 고민을 하기도 합니다. 서낭당, 기도하는 곳이죠. 서낭당에서 치성 기도도 드려보고 꾀병도 부려보지만 보통 반응이 없고 장인은 몽둥이질만 합니다. 그러는 가운데 점순이는 나에게 성례를 시켜달라고 장인에게 조르라고 투정을 부리기도 합니다. 어느 날 나는 점순이의 충동질에 장인과 대판 싸움을 벌였는데 장인이 나를 땅바닥에 매치자 나는 장인의 바지가랑이를 움켜쥡니다. 장인은 놓으라고 헛손질을 하며 고함을 지르지만 나는 더욱 세게 움켜쥡니다. 할아버지를 연발하던 장인이 점순이를 부르자 점순이와 장모가 나와 갑자기 장인의 역성을 드는 바람에 오히려 얻어맞기만 했습니다. 그러나 장인은 나의 상처를 치료해주고 결국 가을에는 성례를 시켜준다는 약속을 하게 이룹니다. 자, 한눈에 한번 보겠습니다. 인물 정리해 볼게요. 나는 순박하고 어리숙한 인물로 1인칭 주인공이고 대릴 사이로 들어와 3년 7개월이나 일을 하나 성례 약속을 못 받아냅니다. 장인 봉필인데요. 인색하고 교활하고 천박한 인물입니다. 10여 년간 딸들을 이용해 노동력을 착취하는 의문스러운 마름입니다. 그래서 나는 거의 결국 소작인이죠. 소작인과 마름의 갈등이 나타납니다. 점순은 적극적이고 조숙한 인물입니다. 봉필의 딸로 나의 아내가 되기에 꼭 알맞고 나의 아내가 되어야 할 여자입니다. 봄을 맞아 나를 충동질해서 싸움을 붙여놓고 장인과 싸움에서 자기 아버지 편을 들어 나를 당황하게 합니다. 여자들의 마음을 또 잘 알기 어렵죠.
배경의 의미입니다. 봄은 작품의 제목이면서 계절적 배경인 봄은 애정에 눈뜨기 시작한 청춘을 상징합니다. 우리 봄은 젊은 시절이죠. 겨울은 노년 시절이 되겠죠. 1930년대는 지주, 땅 주인이고 마름, 관리하는 사람이고 소작인의 지배 구조가 형성되던 시기입니다. 요즘 사장, 중간 간부들, 그 다음에 하급 직원들, 이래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갈등과 의미입니다. 나와 장인의 갈등이 드러나는데 성내 문제죠. 장인은 분명히 결혼시켜준다 했는데 지금 결혼 안 시켜주죠. 이 갈등은 결국 소작인과 마름의 갈등을 보여줍니다. 작품 한번 보겠습니다. 자, 부분 줄거리입니다. 주인공 나는 봉필이라는 마름의 머슴입니다. 그러나 사실은 그의 딸 점순이와 결혼하기로 계약하고 돈 한 푼 안 받고 대릴 사이로 들어가서 머슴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어서 빨리 점순이와 혼인을 하고 싶지만 3년이 지나도록 장인은 나를 장가 들여줄 생각도 하지 않습니다. 장인이 나와 점순이를 결혼시키지 않는 이유는 점순이가 채 자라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순진하고 우직한 나는 얼른 점순이의 키를 커 주기를 빌기도 하고 꾀병도 부리기도 하며 집을 나가겠다고 떼도 써보지만, 그러나 장인이 교묘하게 피하고 또 어르고 해서 나는 언제나 지고 맙니다. 이게 발단인데요. 점순이와 혼례를 약속하고 3년 7개월을 머슴살이를 하나 장인은 혼사를 미루고 있습니다. 장인님은 빙장님 해야 좋아하고, 우리 장인이라는 말은 보다가 또 빙장하니까 좀 더 있어 보이는 것 같죠. 그 체면을 중시하고 양반처럼 행동하고 또 헛세를 부리는 그런 인물이죠. 나는 어떻습니까? 우직하고 순수한 나와는 대조가 됩니다. 이것을 통해서 나의 성격을 좀 더 돋보이게 하죠. 뭐냐면 우리 흰색을 보여주려면 검은색을 배경으로 보기 좋죠. 내가 순수하다는 걸 보여주면 주기 위해서 장인이 순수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밖에 나와서 장인님 하면 괜스레 고를 내려고 든다. 뱀도 뱀이래야 좋냐고 싫어한다. 뱀 보고도 뱀이라 하면 싫어하겠죠. 이때 뱀은 부정적인 의미입니다. 창피스러우니 남던 데는 제발 빙장님, 빙모님 하라고 일상 말 조짐을 받아오면서 입단속을 받아옵니다. 난 그것도 자꾸 있는다. <laughs> 참 어리숙하죠.
당장도 장인님 하다 옆에서 내 발등을 꾹 밟고 곁눈질을 흘기는 바람에 겨우 알았지만, 이 발등을 꾹 밟고 곁눈질을 하는 것은 못마땅하다는 것이죠. 지금 구장님을 찾아간 겁니다. 구장님도 내 이야기를 자세히 듣더니 헉딱한 모양이었다. 하기야 구장님뿐만 아니라 누구든지 다 그럴 게다. 자, 누구나, 이건 나의 주관적 판단인데요. 누구나 다 그럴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이렇게 생각하지 않는 사람도 있을 수 있는데, 그죠? 여기서 이제 우리가 기대하지 못한 어떤 대답 행동이 나오면 웃음이 나옵니다. 해학성입니다. 코미디언들이 걸어가다가 잘 걸어갈 수 있는데 갑자기 넘어지면 어떻습니까? 웃음이 나오죠. 우리 웃음의 기본은 상식을 벗어난 그런 경우에 나옵니다. 길게 길러둔 새끼 손톱으로 코를 후벼서 저리 탁 튀기며, 이것도 재밌죠? 구장이라는 사람이 사람하고 이야기하는데 이렇게 손톱으로 코를 확 후벼서 탁 튀긴 모습이죠. 이 구장을 희화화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뭐냐 하면은 문제 상황을 별것 아닌 것으로 생각한다는 거죠. 나는 굉장히 심각한데. 그럼 봉필씨 얼른 성례를 시켜주구려 그렇게까지 제가 하고 싶다는 거. 자, 요건 내 편을 들어주는 거죠. 성례 시켜주면 되는데 하죠. 하고 내 짐작대로 말했다. 그러나 이 말에 장인님이 삿대질로 눈을 부라리고, 아, 성례고 뭐고 기집애년이 미처 자라야 할 게 아닌가 하니까 그만 멀수룩해서 입만 쩍쩍 다실 뿐이 아닌가. 멀수룩해서 어색하고 열없었죠. 사실 이유도 있습니다. 그것도 그래. 자, 줏대가 없죠. 그 유유부담한 모습이죠. 그래, 거진 4년 동안이나 안 자랐다니 그 킨 언제 자라지요. 그만두고 사경 내시오. 사경은 일을 한 대가입니다. 일한 대가를 도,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나의 적극적인 항변입니다. 글쎄 이 자스가 내가 커질 말라고 그랬니? 왜 날 보고 떼냐? 떼를 쓰느냐? 이 자스가 장인의 천박한 모습이 드러나죠. 장인님 하지 말고 빙장님 하라면서 자기는 이렇게 비속어를 쓰죠. 빅모님은 참새만한 것이 그럼 어떻게 일났지요? 사실 장모님은 점순이보다 깃배기 하나가 더 적다. 이거 뭡니까? 빅모님은 참새만하다. 높임과 낮춤을 동시에 사용했죠. 그래서 해학성입니다. 그죠? 우리 이렇게 선생님 여기 봐, 이런 거하고 똑같은 거죠.
장인님은 이 말을 듣고 끌끌 웃더니 그러나 암만 해도 돌 씹은 상이다. 끌끌 웃는 건 좀 어떻습니까? 좀 호방하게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돌 씹은 상, 겉모습과 내면 심리가 지금 모순되고 있죠. 코를 푸는 척하고 날 은근히 골리려고 발꿈치로 옆 갈비께를 퍽 치는 것이었다. 갈비께를 퍽 치는 것은 춘향전에 나오는 장면이 있었는데요. 더럽다. 나도 종아리에 파리를 쫓는 척하고 허리를 구부리며 어깨로 궁둥이를 꽉 때밀었다. 자, 웃음을 주죠. 해학성입니다. 장인님은 앞으로 우질끈하고 사리문깨로 싫어질 듯하다. 몸을 바로 고치더니 눈총을 몹시 쏘았다. 이런 상년의 자식 하고 싶었으나 남의 앞이로 차마 못하고 섰는 그 꼴이 보기에 퍽 징그러웠다. 재밌었다는 거죠. 행동이 괴상하고 얄미웠다. 그러나 이 말에 별반 신통한 귀정을 얻지 못하고 귀정은 바른 길로 되돌아오는 겁니다. 신통한 어떤 답을 못 들었다는 거죠. 도로 논으로 돌아와서 물을 부었다. 왜냐하면 장인님이 뭐라고 기성말로 수군수군 하고 간 뒤다. 장인 구장님이 나를 위해서 조용히 데리고 아래와 같이 일러주었기 때문이다. 뭉태의 말은, 뭉태가 나를 부추겼죠. 부장님이 장인님에게 땅 두 마지기 붙이니까 그래 꾀였다고 하지만 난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이게 뭡니까? 부장이 장인 편을 든 이유가 부장님이 장인으로부터 땅을 얻어 붙이기 때문입니다. 장인님이 마름이잖아요. 그렇지만 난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순박하죠. 뭉태가 이렇게 이야기하는데도 나는 그걸 믿지 않았다는 거죠. 자네 말도 하기에 옳지. 아, 나이 찼으니까 아들이 급하다는 게 잘못된 말은 아니야. 당시의 사회는 아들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죠. 요즘은 뭐 아들보다 딸이 오히려 더 부모에게 잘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농사가 한창 바쁜 때 일을 안 하든가 집으로 달아난다든가 하면 손해죄로 그것도 징역을 가거든. <laughs> 협박하죠. 이렇게 이걸 가지고 나를 설득합니다. 여기에 그만 정신이 번쩍 났다. 정말 나는 순박한 사람이죠. 왜 예전에 삼포 마을서 산에 불 좀 놓았다고 징역 간 거 못 봤나. 제 산에 불을 놓아도 징역 가는 이때인데 남의 농사를 버려두니 죄가 얼마나 더 중한가. 그리고 자넨 정장을 이건 뭐냐면 사경받으러 정장 가겠다 했다. 정장은 뭐냐면 이겁니다. 고소장 내는 겁니다. 정장을 간대지만 그러면 괜시리 제일 들쓰고 들어가는 걸세. 그러면 죄를 네가 말하고 들어가는 거다.
또 결혼도 그렇지 법률에 성년이라는 게 있는데 21는 돼야지 비로소 결혼할 수가 있는 걸세. 이것도 거짓말이죠. 이것도 설득의 근거입니다. 자네는 물론 아들이 늦을 것을 염려하지만 점순이로 말하면 이제 겨우 16 아닌가. 그렇지만 아까 병장님의 말씀이 올 가을에는 열리를 제치고라도 성례를 시켜주겠다 하시니 좀 고마운 겐가. 자, 나를 감언이설로 나를 설득하고 있죠. 근데 내가 여기 넘어갑니다. 갑니다. 빨리 가서 뭐 붙든 거나 맞아붙게. 군소리 말고 어서 가. 그래서 오늘 아침까지 끽 소리 없이 나왔다. 오늘 과거에서 지금 또 현재로 돌아왔네요. 자, 전개입니다. 나의 억울함 호소와 부장의 설득입니다. 가뜩이나 말 한마디 톡톡히 못한다고 바보라는데 몇 가지 점잖고 맞는 걸 보면 짜증 바보로 알 게 아닌가. 짜증. 짜증은 정말로 바보로 알 게 아닌가. 점순이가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점순이가 당돌하게 나를 지금 부추기고 있습니다. 또 점순이도 미워하는 이까진 놈의 장인님, 나곤 아무것도 안 되니까 나하고는 아무것도 안 된다. 막 때려도 좋지만 사정 보아서 수염만 채우고 제 원대로 했으니 이때 점순이는 퍽 깊었겠지. 자, 지금 장인하고 한판 붙었는 겁니다. 자, 저기 점순이 있는 것까지 잘 들리도록 이걸 까셀라보다는 세차게 칠까보다 장인한테 뭐 한번 때리겠대 말이죠. 하고 소리를 쳤다. 장인님은 더 약이 바짝 올라서 잡은 참지게 막대기로 내 어깨를 그냥 나려 갈궜다. 정신이 다 아찔하다. 다시 고개를 들었을 때 그때 나도 온몸에 약이 올랐다. 이 녀석의 <laughs> 장인님을 하고 높임과 낮춤의 이중 언어 구조, 해학성을 줍니다. 눈에서 불이 펑 나서 그 아래 밭 있는 능알로 그대로 때밀어 굴러버렸다. 둔덕 아래로 장인님을 굴러버렸습니다. 기어오르면 굴리고 굴리면 기어오르고 이러길 한 너댓 번 하며 그럴 적마다. 자, 이거 굉장히 또 재미있는 싸움이죠. 해학적 활극이라 합니다. 후려만 먹고 왜 성례 안 하지요? 이게 갈등의 원인이죠. 성례를 시켜줬으면 안 이럴 건데 후려만 먹으니까요. 나는 이렇게 호령했다. 하지만 장인님이 선뜻 오냐 내일이라도 성례 시켜주마 했으면 나의 소망이 바로 이거죠. 결혼시켜주는 거죠. 나도 성가신 걸 그만두었을지 모른다. 성가신 것은 순박한 성격이죠. 나도 이거 막 장인하고 싸우는 게 뭐 좋겠습니까?
나야 이러면 때린 건 아니니까 나중에 장인 쳤다는 누명도 안 들을 터이고 얼마든지 해도 좋다. 한 번은 장인님이 헐떡헐떡 기어서 올라오더니 내 바지가랑이를 요렇게 노리고서 단박 움켜잡고 매달렸다. 악소리를 치고 나는 그만 세상이 다 팽그르르 도는 것이. 빙장님, 빙장님, 빙장님. 자, 장인님에서 빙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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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인이 듣고 싶어하는 말이죠. 자, 상황이 역전되었습니다. 이 자식아, 잡아먹어라, 잡아먹어. 아, 할아버지 살려주십시오, 할아버지. 자, 이 호칭이 변화하면서 또 웃음을 주죠. 해학성입니다. 하고 두 팔을 허둥지둥 낼 적에는 이마에 진땀이 쭉 내솟고 이젠 참으로 죽나보다 했다. 그래도 장인님은 놓칠 않더니 내가 기어이 땅바닥에 쓰러져서 거진 까무러치게 되니까 놓는다. 더럽다 더럽다, 이게 장인님인가. 자, 이 독백체의 서술을 통한 심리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나는 한참을 못 일어나고 쩔쩔맸다. 그러나 얼굴을 드니 눈에 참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사지가 부르르 떨리면서 나도 엉금엉금 기어가 장인님의 바지가랑이를 꽉 움키고 잡아놔두었다. 자, 위기 절정입니다. 장인과 나의 싸움입니다. 내가 머리가 터지도록 매를 얻어맞은 것은 때문이다. 그러나 여기가 또한 우리 장인님이 유달리 착한 곳이다. 참 내가 좀 바보죠. 어리숙한 인물로 해학성을 불러오고 있습니다. 여느 사람이면 사경을 주워서라도 당장 내쫓았지. 터진 머리를 불솜으로 손수 지져주고, 불솜은 소독솜이죠. 호주머니에 희연은 담배입니다. 옛날 담배 이름입니다. 시대적 배경이 나타나죠. 한 방울 넣어주고, 자, 올 가을엔 꼭 성대시켜주마. 자, 1, 2, 3은 장인의 계책이죠. 그 소독해주고, 그 다음 담배 주고, 말은 얼마든지 할 수 있지 않습니까? 하면 오래전부터 성대시켜 줄라 했는데, 아무 말 말고 가서 뒷골의 콩밭이나 얼른 갈아라 하고 등을 두들겨 줄 사람이 누구냐, 두들겨는 두드려 줄 사람이 누구냐. 감동 먹었죠. 나는 장인님이 너무나 고마워서 어느덧 눈물까지 났다. 나의 성격이 순진하고 어리석고 순수하죠. 정말. 점순이를 남기고 이젠 내 쫓기려니 하다 뜻밖의 말을 듣고, 빙장님 이제는 다시는 안 그러겠어요. 이렇게 맹세를 하며 불야살야 지게를 지고 일터로 갔다. 불야살라는 불야살아, 급하게 서두른 모양입니다. 기분이 좋아서 막 가는 거죠. 자, 결말인데요. 장인의 말을 믿고 일터로 나갔습니다. 이 작품은 결말이 중간에 삽입되어 있습니다. 결말을 중간에 삽입하여 긴장감과 해학성, 여운의 효과를 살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때는 장인님과 싸울 때죠. 그걸 모르고 장인님을 원수로만 여겨서 잔뜩 잡아다렸다. 역순행식 구성이죠. 자, 다시 또 그 과거로 넘어갔잖아요. 입체적 구성, 오타가 들어 있습니다. 아, 이놈아 놔라 놔. 장인님은 헛손질을 하며 솔개미에 챈 닭의 소리를 연해 질렀다. 녹히네 이왕이면 호되게 혼을 내주리라 하고 지그시 더 당겼다마는 장인님이 땅에 쓰러져서 눈에 눈물이 빙 도는 것을 알고는 좀 겁도 났다. 할아버지 놔라 놔 놔 놔 놔. 자, 다급함이죠. 장인님이 내보고 할아버지를 했잖아요. 그래서 또 웃음을 줍니다. 그래도 안 되니까 예, 점순아 점순아 하고 부릅니다. 이 악장에, 악장은 악을 쓴 발악이죠. 안에 있던 장모님과 점순이가 헐레벌떡하고 단숨에 뛰어나왔다. 나의 생각에 장모님은 제 남편이니까 역성을 할지도 몰라. 역성은 조건 없이 편을 드는 거죠. 그러나 점순이는 내 편을 들어서 속으로 고수해서 하겠지. 점순이가 나를 이렇게 장인하고 한판 붙으라고 부추겼습니다. 자, 이건 내 주관적인 판단이죠. 근데 점순이는 어떻게 됩니까? 대체 이게 웬 속인지 지금까지도 난 영문을 모른다. 아버지를 혼내 죽이는 제가 내려놓고 이제 와서 달려들며 점순이 이중적 행동, 뭐 이런 것들이 또 웃음을 불러일으킵니다. 희극적 상황입니다. 에그머니 이 망할 게 아버지 죽이네 하고 귀를 뒤로 잡아당기며 마냥 우는 것이 아니냐. 그만 여기에 기운이 탁 꺾이어 나는 얼빠진 등신이 되고 말았다. 예상 밖의 행동에 당황을 했죠. 점순이가 싸우라고 해놓고 이렇게 아버지 편을 드니까요. 장모님도 덤벼들어 한쪽 귀마저 뒤로 잡아채면서 또 우는 것이다. 이렇게 꼼짝 못하게 해놓고 장인님은 지게막대기를 들어서 사뭇 나려 조겼다. 거리낌 없이 마구 호되게 때렸다. 막 두드려 패죠. 그러나 나는 구태여 피할라지도 않고 암만 해도 그 속 알 수 없는 점순이의 얼굴만 멀거니 들여다보았다. 망연자실한 표정이죠. 어찌할 바가 없다, 그죠? 이 자식 장인님 입에서 할아버지 소리가 나오도록 해. 자, 여기가 위기절정입니다. 장인과 나의 싸움입니다. 자, 결말은 앞에 나왔죠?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갈래는 현대소설, 농촌소설, 순수소설입니다. 성격은 향토적이고 웃음을 주죠. 해학적이고 현실에 대한 비판이 나와 있고요. 또 당시 사회의 모습을 풍자하고 있습니다. 주제는 우직하고 순박한 대릴 사위와 그를 이용한 장인 간의 갈등, 우직하고 순박한 대릴 사위와 그를 이용하는 교활한 장인의 해학적 갈등, 자, 특징입니다. 시점은 1인칭 주인공 시점이고 배경은 1930년대 어느 봄 강원도 산골 마을입니다. 지금 김유정문학촌은 춘천에 있죠. 저도 딱 한번 가봤는데 굉장히 규모도 크고 재미있었습니다. 자, 역순행식 구성이고 나의 회상 때문에 또 사건이 전개가 됩니다. 아마 뭐 결혼을 하고 난 다음에 옛날 이야기를 한 것일 수 있겠죠. 토속어, 방언 비속어를 사용했습니다. 이런 것을 이제 향토성과 현장감을 줍니다. 강자가 약자를 착취하고 있는 심각한 수탈의 상황을 해학적인 문체와 어수룩한 나의 주관적인 인식을 통해서 보여줍니다. 순진한 나와 장인의 행동은 웃음을 짓게 하지만 현실에 대한 날카로운 비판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결말을 중간에 삽입하여 긴장감과 해학성, 여운의 효과를 살리고 있습니다. 자, 해학성의 근거를 한번 찾아보죠. 현실의 모순됨입니다. 현실의 모순됨, 그 나의 또 왜곡적 인식이 나타나죠. 뭐 현실의 모순인데 나는 아이고 우리 장인이 그럴 리 없다 하고 이런 모습이 나타났잖아요. 점순과 나의 전도된 인물 설정. 보통 우리 남자가 적극적인데 이거는 여자가 좀 적극적인 모습이 있죠. 동백꽃도 마찬가지입니다. 상황에 맞지 않는 익살스러운 표현이 많이 나타납니다. 나의 관점에서 사건을 관찰하고 서술하여 해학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자, 활동하기는 문제은행이 있습니다. 아마 이 해설과 문제은행 보면 뭐 김유정의 봄봄은 완벽하게 해결될 겁니다. 자, 수고 많았습니다. 제가 살아있는 한 좋은 자료로 보답하겠습니다. 네이버 구글 다음 어디서나 검색은 박전현입니다.